2024년 9월 27일 목양칼럼 이요한입니다. 오늘 제목은 KOCAMH(코캄/내한 카나다 선교사 발굴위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캐나다 출신 초기 내한 선교사들이 한국에 입국한 것은 1889년부터였습니다. 게일 연동교회 초대 목사, 로버트 하디 평양 부흥운동의 효시, 에비슨 최초의 의료 선교사 토론토 의대 출신, 그리고 말콤 펜윅 감리교이었는데 그들은 캐나다 출신이지만 미국 선교부의 지원을 받아 활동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캐나다 장로교회에서는 1898년에 교단적 차원에서 공식적인 첫 한국 선교를 시작합니다. 이를 가능하게 한 직접적인 원인은 스코틀랜드계 캐나다 출신의 자비량 선교사 맥켄지의 사역과 그가 소래에서 맺은 사역의 열매들과 그의 순교 때문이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한국 선교를 거룩한 소명이자 시대적 요청으로 받아들인 캐나다 장로 교단은 1898년에 로버트 그리어슨 부부와 맥레와 푸트 선교사를 한국에 공식적으로 파송하였습니다. 이번 해외 한인장로회 캐나다 독로회에서는 작년에 맥켄지 선교 기념사업 제가 위원장으로 있었습니다만 이 사업을 통해서 맥켄지의 고향인 노바스코티아 케이프 브렌튼에 그의 부모님과 선조들이 묻혀있는 가족묘를 발견하고 거기에 그의 가묘를 세웠고 헬리팩스 한인교회 내 캐나다 선교사 기념관과 기념 동판을 세워 맥켄지를 비롯한 내한 카나다 선교사들에 대한 빚진 자로서의 감사제를 드렸습니다. 뒤이어 이번 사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내한 카나다 선교사 발굴위원회를 발족시키고 KOCAMH Korea Canada Mission Heritage라 이름 짓고 지난 23일 월요일부터 26일 목요일까지 7명의 목사님들과 함께 헬리팍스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방문 목적은 3명의 공식 선교사들이 다 노바스코티아 출신이며 맥레와 그리어슨에 대한 전기들은 이미 출판되어 잘 알고 있으나 푸트 선교사에 대한 자료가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 도서관에서 푸트 선교사에 대한 자료가 세 박스 보관되어 있음을 알고 확인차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생생한 친필이 담겨진 글들을 보며 흥분과 감동과 떨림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위원회는 계속적으로 이 선교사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오늘의 한국을 이루게 되었음을 확인하며 감사하며 그들을 기리는 사업을 계속 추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에 기도와 함께 많은 물질적인 지원도 요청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은 비컴퍼니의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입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은 주가 주신 진리로 세상의 모든 조롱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낸 많은 선교사들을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감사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니, 내 생명 주님께 드리니.